호돌이의 웃참툰 1.
부메랑.
첫 번째, 내 친구가 올해 초에 새해 기념으로 문자를 돌리려고 친구, 가족, 자기 지인들에게 언제나 행복하세요 라고 장문으로 문자를 한 번에 보내려 했는데 너무 장문으로 쓰다 보니 오타가 난지 모르고 언제 행복하세요? 라고 보냈대. 매기는 거야? 두 번째, 어느 날 늦게 대학교 수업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어릴 때 자주 놀았던 놀이터를 지나치다가 문득 옛날 생각이 나서 서성거리기도 하고 그네도 타기도 하면서 추억에 젖어 있다가 옛날에 정말 좋아하는 미끄럼틀도 오랜만에 타보자 해서 설레는 마음으로 탔는데 엉덩이가 제대로 꼈어. 추억도 박살나고 내 골반도 박살났다. 세 번째, 내 친구 중에 장난기가 심한 애가 있는데 얘랑 다른 독실한 친구랑 나랑 셋이서 교회 예배를 갔다가 장난기 심한 친구가 독실한 친구 스마트폰을 잠깐 빌리곤 내가 카톡 알람 맑고 청아한 소리로 바꿔놨어. 헤헤, 고마워하렴 라고 하면서 돌려주길래 뭐지 싶었다가 금세 까먹고 셋이서 예배를 하러 갔는데 한참 예배드리다가 다 조용히 기도하는 순간에 독실한 친구한테 카톡이 와서 장난기 심한 친구가 설정해놓은 소리가 나왔는데 목탁 두드린 소리가 교회에 울려 퍼졌어. 내 나이 19, 그 정도의 갑분싸는 처음 봤어. 네 번째, 친구가 퀴즈를 낸다길래 내보라 했는데 한국에서 빌 게이츠라고 불리는 사람은? 누구지? 삼성회장? 뭔데? 라고 하니까 엄청 진지하게 빌 게이츠 이러더라. 개 패고 싶다. 다섯 번째, 어떤 친구가 일란성 쌍둥이인데 내 친구가 그 친구랑 싸웠다길래 왜? 라고 물어보니까 쉬는 시간에 쌍둥이인 애가 어플 못 갈까 하고 고민하고 있길래 친구가 서로 얼굴 바뀌는 어플 깔아서 하면 얼굴 안 바뀌어? 라고 했다가 싸웠대. 큰 잘못했네.